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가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애굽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벧엘로 올라가자라는 말씀으로 우리 곽상길 회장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창세기는 이 신앙의 열조, 믿음의 조상에 대해서 이렇게 쭉 기록된 기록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까지의 계보가 이어지는데, 특징적인 것은 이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그걸 실천해서 이 믿음의 조상의 계보에 차근차근 올라가는데, 그런데 우리 아브라함도 자식을, 아들을 첩의 아들까지 해갖고 한 8을 낳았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조상에 올라간 것은 이삭 하나만 이렇게 올라갔어요. 계보가 이어지는 것이. 이삭의 아들도 두 쌍둥이를 낳았지만은 하나는 이 에돔 족속이 되고 이방 사람이 되고, 하나는 이 야곱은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는 그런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야곱이 낳은 12아들들은 다 그 믿음의 계보를 받아서 각 지파의 이 우두머리가 되고 지파의 조상이 되는 그런 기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그 믿음 좋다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은 왜 그 여러 아들을 뒀지만 8명의 정도 아들을 뒀어요. 이스마엘도 두고 이삭도 놓고 그 다음에 첩의 아들로 이렇게 뒀는데 그들은 왜 예수 믿지 못하고 이방 사람으로 이렇게 신앙의 전수가 되지 않았고 한 사람한테만 전수가 됐느냐? 또 이삭은 왜 그 두 아들, 그 쌍둥이 아들도 똑같이 가문에서 똑같은 엄마 아버지 밑에 컸는데 왜 신앙이 다 전수가 안 되고 야곱한테만 전수가 돼서 그렇게 됐느냐? 근데 유독 창세기에서 이 야곱 때에 됐을 때 그 12명이나 된 아들들, 뭐 본처의 아들도 다 아니고 다 이 본처의 아들들도 있지만 첩의 아들들까지 12명의 아들들이 다 믿음의 조상의 계보에 올라갔느냐? 우리가 이 점을 갖다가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지도자들이세요. 전부 다. 지도자들은 그 본인이 받은 그 지도자의 권한, 직분을 누구한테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 마땅한 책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 책무를 어떻게 감당해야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야곱과 같은 전 아들을 하나도 버린 것이 없이 다 믿음의 조상을 만드냐 이거죠. 야곱의 아들들이 잘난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뭐 큰아들은 그 자기 서모지만 어머니를 간음하고 또 자기 동생을 인신매매한 다 인신매매범들이고 또 살인자들이고 또 유다 같은 경우는 자기 며느리를 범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지금의 도덕적인 가치로 본다 그러면은 도저히 이 사람들이 뭐 행세를 하고 도덕적으로 깨끗했다든가 뭐가 있어서 그런 열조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오늘 본문에 우리가 아브라함도 이삭을 갖다가 예배하러 이삭을 데려가서 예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야곱한테 네가 벧엘로 가서 예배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말씀을. 그런데 아브라함 같으면은 이삭만 데리고 달랑가서 예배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 예배에 동참했던 이삭은 믿음의 열조에 올라갔고 나머지는 다 이방 사람이 됐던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야곱은 하나님께서 네가 벧엘로 올라가서 예배하라고 했는데 이 야곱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식들을 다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니들이 다 벧엘로 올라가자. 이방 신상을 버리고 니들이 가졌던 것들, 좋은 것들, 금붙이 이런 것들을 다 세겜 땅 밑에 다 묻어버리고 예배의 자리로 가자 했더니 이 자식들이 다 순종해서 가서 거기서 12지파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고 보면은 지도자는 마땅히 가야 될 자리, 마땅히 예배드려야 될 자리를 우리가 후계자들을 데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래야 이 믿음의 조상 야곱과 같이 자기 자식 12명을 하나도 버린 것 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올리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도 우리가 잘 키운다고 하지만 제대로 쉽지 않잖아요. 그죠? 하물며 우리의 후계자들, 우리 믿음의 후계자들, 남선교회, 또 장로회, 이런 그 믿음의 직분을 갖다가 물려줘야 될 우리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자리에 올라가자고 권면해야 됩니다. 전부 다. 우리가 수련회가 있으면 수련회를 가자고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임원회의가 있으면 임원회의 가자고 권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보고 여기서 지도자의 꿈을 키우기도 하고, 그들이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교회 안에서만 봤던 머물러 있었던 그 시야가 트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고맙게도 한 2003년인가 전국 청장년회 이 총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2000년에 대전에 왔으니까 뭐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얼떨결에 우리 박노경 장로가 그때도 저기 선거에 밝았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한 번도 나가지도 않은 사람을 제가 청장년 총대에 올려놔가지고 그날 무조건 원주 삼청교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침에 끌려서 후배니까 어쩔 수 없이 교회 한참 식사 때니까 끌려서 삼청교회에 총회 때를 갔어요. 청장년, 전국의 청장년들이 다 모였습니다. 투표로 후보자가 둘이 서서 인사를 하고 주민등록을 해서 내서 다 신분을 확인하고 미리 죄를 등록해놨으니까 그렇게 하고 총회가 진행되는 걸 봤어요. 아, 그런데 총회가 하면서 이제 다 자기들 발언할 사람들 발언합니다. 그때 청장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저기 그 고춧가루를 사업한다 그래갖고 사서 다 전국에 뿌렸는데 그 대금이 수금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이 파는 돈이 잘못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분쟁이 엄청나게 있었어요. 다 손을 들고 이야기하고 막 그런 걸 봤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저는 신앙생활을 늘 교회에서 듣는 것만 해왔어요. 듣는 것만. 그죠? 여러분들은 대부분 듣잖아요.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장로님 말씀을 듣고 듣지 자기 이야기하는 사람 늘 가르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뭐 누가 말하는 걸 갖다 가르쳤나요? 그죠? 거기 보니까 아주 뭐 말씀들도 하고 조리 있게 하고 하는 것들을 봤어요. 아, 이런 모임도 있고 이렇게 예수 믿으면서 또 저렇게 열정을 갖고 선교나 이런 걸 열정을 갖고 얘기하고 토론하고 하는 것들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출발해서 청장년 선교회 전국회장까지 갔습니다. 만약에 거기 그때 삼천교회 안 갔으면은 저는 그 교회에서 머물러서 교회만 섬기는 그런 사람으로 살았을 거예요. 야곱이 누구한테 배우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복받는 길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 자식들을 다 데리고 자기만 그 좋은 신앙, 자기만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자손들한테 알려주고 또 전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12지파를 이뤘습니다. 우리 이제 늘 선배 장로님들이 이야기하세요. 우리 때가 끝나면 일할 사람이 없다고. 그렇지 않아요. 바쁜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이 있어요. 연합회는 어떤 사람이라도 우리가 나갈 때 본인을 대신할 그 사람들을 두세 명은 늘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야 그 사람들이 다음 세대를 또 바톤 터치를 해서 지도자로서, 우리 감리교회 지도자로서 또 성장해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1월 7일부터 9일까지 전국에 3,000명을 갖다가 모아놓고 우리 전국 수련을 할 거예요. 아까 우리 운전하셨던 갈마교회 집사님이 이야기하셨어요. 올 연초에 원주 오크밸리에 그 집사님이 운전해가지고 어디야 우리 회원들을 많이 이렇게 같이 갔었어요. 본인이 너무 좋았다. 그때 은혜 받은 걸로 지금까지도 아주 뜨겁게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가면은 은혜 받습니다. 또 그 간 사람이 일합니다. 우리 꼭 기억하셔서 강권에서 벧엘로 올라가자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신년 가운데 나만 지도자라 서고 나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한테 키워야 되는 후배들이 있는 것을 늘 생각하며 우리의 책무라는 것을 깨우쳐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신년이 돌아오면은 정선에서 이루어지는 전국 평신도 지도자 수련회를 나와 같은 사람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후배들도 같이 권면해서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런 뜨거운 마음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